한량없는 옛 과거, 머나먼 시간 속 한 부처님이 계셨습니다. 그 이름은 일월등명불. 그분은 진리의 말씀으로 무수한 중생을 고통에서 건지셨고 셀 수 없이 많은 보살들에게 부처의 지혜를 열어주셨습니다. 출가하시기 전 그에겐 8명의 왕자들이 있었습니다. 그들은 부왕의 출가를 본 뒤 번뇌를 버리고 청정한 수행의 길을 따랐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무수한 이들을 위해 분별 있는 지혜로 진리를 설하셨습니다. 그 말씀은 무량의경에 담겼습니다. 설법을 마치신 부처님은 조용히 법좌에 오르셨고 깊은 삼매 무량의처 삼매에 드셨습니다. 그 순간 하늘에서는 꽃비가 내리고 북소리는 스스로 울렸으며 천인과 용, 귀신들까지 부처님께 공양을 올렸습니다. 온 세상의 불국토는 진동하며 부처님은 찬란한 광명을 놓으셨습니다. 그 광명은 동방의 18,000 세계를 비추었고 중생들의 생사와 업보가 투명히 드러났습니다. 각 불토는 유리와 수정처럼 맑고 아름다웠고 그 속엔 자연스럽게 성불한 부처님들이 금빛 몸으로 대중 속에서 깊은 법을 설하고 계셨습니다. 또한 산 속에서는 비구들이 맑은 구슬을 지키듯 계율을 지키며 수행하고 있었고 어떤 보살들은 보시와 인욕을 실천하며 그 수가 항하강의 모래처럼 많았습니다. 어떤 보살은 깊은 선정에 들어 몸과 마음을 고요히 다스렸고 또 어떤 이는 적멸의 진리를 깨달아 자신의 불국토에서 법을 펼쳤습니다. 이 찬란한 이야기 속 광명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 속에도 흐르고 있습니다. 이 빛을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